안녕하세요, 마믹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신레전드 이성 프레파라트 다리부터 해보죠. 천사와 좀비판인데 꽤나 어려운 판이었나? 그 전에는 좀 블루아이즈를 두 개나 써가면서 무지막지하게 깼더라고요. 요거랑 겹치지 않게 천사, 좀비 요렇게 테마를 다시 맞춰서 음, 고기까지 바꿨어요. 천사 대항, 좀비 대항. 아래는 천사고요. 초대ም 하나 넣어줬고 밀기 하나 넣어줬고, 위에는 좀비인데 좀비 매즈가 마땅한 게 없어서 크로노스 트리거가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등장을 해봤습니다. 이게 고개가 좀 부실하기 때문에 앞에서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서. 음, 이게 돈이 부족한 판이었군요. 에, 근데 초반에 돈 모으기가 쉽지 않은 돈이 부족한 판, 그런 느낌의 판이었어요. 혼다가 좀 활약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얘가 딜이 빵딜이기 때문에 혼다가 좀 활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밀, 밀당 잘하고. 아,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잤더니 감기가 걸려버렸네. 그럼 안 되는데 말이죠. 음. 자, 음... 일단 라인 유지도 하고 애로사항을 없애기 위해서 혼다를 꺼내줬고요. 너무 많잖아. 그렇다고 뭐 특별히 밀거나 죽이거나 하진 못할 거예요. 워낙 약한 친구기 때문에 성을 두들기고 있으시면 안 되고요. 음, 자, 거의 완료했죠? 많이 나갈 것 같진 않고 다음 혼다가 준비될 즈음에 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혼다가 맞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럼 됐고요. 아니, 맞고 있는데 이러면 아픈데? 오케이. 아, 전방위를 좀 너무 조금 들고 온 것 같아요. 하나 빠져들어가면 피해가 막심한데. 음, 그리고 혼다가 라인을 밀고 있네? 음, 그래도 너무 빨리 밀지 않겠죠? 너무 빨리 미는데? 그 라인 당기면 안 좋은데? 어, 일단 매즈랑 전방위 해가지고 좀비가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좀 해보죠. 얘는 빨리 빨리 죽이는 게 좋겠죠?
혼다는 최선을 다해봤지만 터졌고요. 혼다를 뽑았어야 되나? 일단 찍어주시고. 안 찍힌 것 같아요. 아, 열파 터지네, 씨. 열파가 미친듯이 세진 않군요, 다행히. 혼다가 다시 밀어. 네가 라인 유지해야 돼, 지금. 자, 라인 유지 잘하고 있고요. 누구 들어가는지 잘 봐야지. 사이클론만 보면 되겠다. 들어갔지? 아니, 뒤에 뱀이 라인을 끊어놨는데? 앞에는 열파가 갑자기 미친듯이 터지고 있고요. 베가님? 저거 잡아주셔야 되는데. 자, 드디어 이 친구랑 해가지고 원범이 좀 많으니까 좀비가 오기 전에 뒤에서 섬멸을 좀 해줘야 돼요. 그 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일단 혼다가 잘 밀어가지고, 아이고, 들어갔어. 혼다가 잘 밀어서 일단은 너무 밀었네? 응, 잘 밀어서 너무 밀었고요. 앞에선 고기 떨어지고 열파로 터지고 뒤에선 갈리고 뭐 신나는군요. 아, 요거 빠져들어가서 골 때리네요. 아니, 엄청 센데? 이렇게 찍히는데 안 죽는다고? 응, 죽어야지. 시체가 좀 남겠지만. 전방이랑 좀키를 너무 조금 가져왔다. 그게 페인이네. 야, 저긴 혼다랑 쟤네가 다 하는 거야 그냥? 혼다 성능 확실하구만. 이거, 이것이 카운터다. 누가 봐도 카운터죠. 공격 타이밍도 똑같네 아주 그냥. 음, 딜러가 없는 게 좀 마음에 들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매지만 잔뜩이야. 뭐 어쨌든. 와, 앞이 안 터졌어. 다시 만났어. 대박. 여기서 열파 터져 싹 죽는, 음, 그런 각을 보고 있었어요 저도. 그래서 혼자만 둘이 남았다는 안타까운 이야기죠. 하나 죽었고. 아, 배가를 뽑았어야 되는데. 음, 뭐 그래도 끝났죠. 하나니까. 아, 좀비가 빠져나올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네. 고기도 쉬고 있었는데. 열파만 미친듯이 안 터지면 돼요. 원범으로 때려주는 게 낫겠다. 그래서 프레파라트 다리, 뭐 초반에 돈만 잘 모으면 그 다음부터 무난한 판이었고요.
타오르는 파랑, 메탈판이네요. 근데 체력 낮은 메탈이 둘이 있고 기린 막 달리면 되는 건가? 이성, 아, 열파포가 있네. 어. 열파포가 있군요. 열파 무효로 성을 부실 수 있는 애를 하나 집어넣어야겠어요. 일단 걔부터 넣고 시작합시다. 자간드가 성자를 부실 수 있나? 누가 좋을까요? 수나라, 자간드, 크라운 매드덕. 일단 성부실놈 하나 박아놓고 그리고 생각합시다. 메탈이랑 메탈 중에 뭐 특이점 있는 애 있나요? 아, 여기 얘가 있구나. 흰종. 흰종은 돈 주러 나온 거겠지? 멈춰놓고 크리티컬. 음, 크리가 잘 안 터질 수 있으니까 양콤보를 넣고 시작하죠. 두 개 넣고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메탈은 양산형이 있긴 있어야지, 크리가. 쥐라 없이 해볼까요, 오랜만에? 카레도 갓캐지. 그리고 발로그, 동골매. 아, 동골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오래된 캐릭터인데 저는 최근에 뽑았기 때문에 되게 신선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크리가 아니라 고대종도 한 마리 나오죠. 메탈과 고대종을 커버 쳐줄 수 있는 이런 친구 들어가면 완벽한 거 아닌가? 일단 이렇게 가봅시다. 양콤보, 이건 나중에 성 부시려고 들어간 거고. 살짝 불안하긴 해. 열파포를 보는 순간 불안해지네. 열파포 어디까지 올까요? 이쯤 오겠지? 저거 죽여야 되는데. 음... 일단 매즈 하나 넣고요. 매즈인데 딜이 있어버리네.
죽여버리네. 겁나 세고요. 아, 쏜다. 어딘가요? 설마 여기 터지진 않겠지? 그건 미친 거지. 자, 백 퍼센트 터졌고요. 이제 밀고 들어가고 있는 문제점이 있어요. 근데 밀고 들어가긴 해야죠. 성을 두들기려면. 그건 맞긴 해. 그런데 막 밀 수가 없는 이유가 열파포가 이렇게 터져서 암살을 해버리면, 야, 정확하게 요격했네. 훌륭하시고요. 그럼 안 되잖아요. 음, 이게 밀리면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와, 이게 열파가 미쳤구만. 네, 일단 미쳤다고요. 미친 열파 인증해버렸고, 겐지랑 같이 달려서 안 터지길 바라죠. 안 터질 거예요. 음, 네크리넌 터지고 니, 야, 터졌어, 씨. 진짜 딱 한 번 써먹었네. 좀 시, 심한 거 아닙니까? 근데 자간들을 믿읍시다 이제. 사실 성부시로 나오긴 했는데 흰적한테도 강해. 성 맞고 있나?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자간드가 맞는 소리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야, 아무나 다 나가. 냥콘 보고 자시고 가네. 야, 이 메탈이 은근 안 죽네? 아니, 얘가 안 죽으면 안 되지. 어. 네가 죽어야지, 그치? 어. 자, 돈도 생겼는데 얘가 밀고 나가면 될 것 같아. 성이 막고 있네? 몇 놈 있지도 않은데 이걸 못 밀고 들어간다고요? 아니, 씨, 저게 효율이 미쳤네, 저거. 성 터지게 생겼거든요. 아니, 열파가 거기서 터져, 하필이면. 한 대 때리고 터지긴 했는데 그 한 대로 사실 다 죽이긴 했죠, 거의. 그래도 좀 양심이라는 게 있어야지. 자간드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성체력 사만 남았는데 못 민다고 이거? 삼만 남았는데 한 방에 만인데? 자, 여기서 밀리면 끝장입니다. 또 기가 막힌 데 터져가지고 다 죽을 순 없지. 자간드는 살겠죠.
딴 애는 다 죽어도. 제가 딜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니까. 아, 자간드가 딱 걸리네. 이 두더지 한 마리한테. 야, 저 열파포와 함께라면 어떤 적도, 응? 거의 무적이다. 여기도 두더지 몇 마리만 나오고 열파포 빵빵 터지면은 이론상 못 깨는 거 아닙니까? 이론상 못 깨는 스테이지 너무 많고. 야, 저 위치 진짜 안 끝나요? 이거 자간드 꺼내면 안 되겠다. 딱 걸려가지고 한 대도 못 패고. 그래, 제가 조금 잘못 하긴 했는데 사거리 짧은 애로 요 두더지를 잡을 만한 인재가 있긴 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뭐 열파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안 끝나는데 어떡하라고. 아니 두더지 한 마리 못 잡아가지고 이러고 있는, 사실 이 열파포를 대비해서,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자간드를 가져온 건데, 오케이 됐다. 됐어. 이제 어디서 터지던 안심. 음, 안심 돈가스 돼버렸고. 여긴 아니겠지. 음. 양심이 있어야지. 자, 대형 유닛 하나씩 슬슬 꺼내면서 수명이 얼마나 긴지 확인해 봅시다. 아, 미인 방명이었고. 저걸, 저 다리를 못 건너네. 음, 저 다리를 못 건너고 여건, 자, 잠깐 잠깐 생각해보니까 얘 평타 있잖아. 자간도 죽는다. 아, 개망. 고기를 왜 안 뽑고 있었죠? 후렴구 짧게 만들려다가, 아니 여기서 터지면 선생님 성 언제 부시냐고요. 보너스가 생각해도 이건 잘못 만들었어요. 평타는 없애야지. 아니 왜 혼자서 자체 방어가 완벽하냐고. 응? 맨 앞에 있는 놈 무조건 하나 죽이고 걸리는 놈 다 죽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이제 열파가 너무 센가 하고 소열파 만든다. 그런 놈들이니까. 아, 왜 고기를 안 뽑고 있었죠? 끝난 거였는데. 금방. 네, 오늘도 후렴이 미친듯이 깁니다. 미친듯이 길고 그러는 거지. 와, 깔끔하게 다 죽었어. 대박.
이게 약간 미친 것 같아요, 얘네들. 제정신이 아니야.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들었을까? 이게 포노스 냥코 대전쟁에 피엠이라는 게 있을까요? 그냥 개발자만 있는 거 아니야? 개발하고 싶은 거 네 마음대로 다 해. 그래가지고 지금 마음대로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 아니야? 음, 뭐 아니면은 그 전에 냥코가 어떤 게임이었는지 초기 개발진은 싹 갈렸다든지 딴 거 개발하러 갔다든지 관리자만 남아가지고 음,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히로도 느낌이 들어. 자, 고기 쉬지 않습니다. 고기 잘 빠져들어가지도 못해. 지금 봤더니 무슨 깡으로 고기를 셨던 걸까요? 자, 요번에는 요단강 안 건너고 잘 지나갈 수 있는지 봅시다. 자, 음, 자간드가 데미지가 얼마냐? 한 이, 삼만? 그런 느낌이네요. 어, 요단강 건너신 것 같죠? 어쨌든 깼습니다. 요번에 터지겠지. 이, 삼만이었으니까. 아마 여기만 지나가면은 열파, 열파포가 안 나올 거예요. 보너스도 자기 죄를 알아. 이게 안 터지냐. 자간드가 성 잘 못 부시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